오늘은 목포 오월 제철 음식을 뿌시러 왔어요. 밑반찬을 소개할게요. 먼저 가지나물,
기, 튀김.
미역, 냉국, 깡다리 조림, 된장 참기름이에요. 자연산 참돔이에요. 된장에 찍어 깻잎에 쌈 싸 먹어요. 핵 제철 음식인 갑오징어 회예요. 존맛탱. 달달한 살을 초장에 찍어 먹어요. 올해 풍년임.
옴뇸뇸
오징어 다리는 데쳐서 먹어요.
옴뇸
오늘의 리얼 메인 병어회예요. 영롱하죠? 병어는 뼈채 썰어 먹어도 연하고 고소해요.
옴뇸뇸.
병어를 한번 쌈 싸 먹어볼게요. 깻잎에 싼 병어에 된장을 찍어요.
빨리 싸, 현기증 나.
그리고 꼭 쌀밥을 함께 싸 먹어야 해요. 존맛탱.
옴뇸뇸 옴뇸뇸 옴뇸뇸.
이것이 바로 오월 목포 제철 음식 병어 먹는 방법이에요.
병어 먹엉 두 번 먹어.
이것은 식초 소스예요. 아귀 수육이에요. 술이 술술 들어가요. 목포 놀러오시면 갑오징어 병어 꼭 드세요. 존맛탱.